야, 내가 왜 돈을 뜯어? 돈이 많은데. 개 족같은 년아. 병신 같은 년. 너 내가 누군지 알고 말하냐, 년아? 싸가지 없는 년이.
누군데요?
시끄러, 개새끼야. 너 꺼져, 씨발놈아.
노망난다.
꺼지라고. 아, 꺼져!
노망났어요?
아, 부셔버린다.
억울해.
꺼져! 씨! 안 꺼져! 그딴 식으로 돈 벌지 마, 이 개새끼야. 아, 부셔버전에, 씨발놈아. 꺼져, 이 개새끼야. 돈 많이 버세요. 건물 사세요, 씨발놈아. 개새끼 확 부셔버릴 거다, 이 씨발놈아. 아주 그냥. 까불어, 계속? 어? 개같은 새끼가 어디서, 씨발. 구글에서 돈 버는 주제에, 씨발놈아. 야, 건물 사, 이 개새끼야!
누나 미안해요. 갈게요.
아, 뭘 미안해, 미안하기는. 야, 내가 얘 욕을 먹었다니까. 똑같아 나한테 뭐라고 했는데.
아, 예, 나 누나한테도 미안해요. 제가 미안해요. 예.
야, 얘 진짜 웃기는 애네. 야, 원래 그러냐, 니네들은?
죄송합니다. 죄송합니다.
뭐 헬파티 만들어? 웃기는 애네, 진짜 얘도. 미친년이 그냥 어리 그냥 까불어. 지네 동네라고 까부는 거야? 병신 같은. 야, 먼저 태클 건 게 나야? 너도 알잖아. 아, 이런 말 하기도 싫은데. 싸가지 없는 년이 어디서.
야, 이게 미친년아! 주둥이 닥쳐!
아줌마, 너가 잘못했잖아. 누가 그렇게 늙어 보이래? 미치려나.
뭐 이렇게 헬파티를 만들어서 좋냐, 너는? 야, 지한테 기죽을 여자가 어딨어. 세상 천지.
아니, 아까는 뭐 샤이 누나 좋다며. 그래서 내가 소개시켜주려고 그런 거지.
야! 아, 말하지 마.
집에 갔네. 네. 아유, 힘내. 웃어. 백승관 형님, 제 여자친구 소개시켜드릴까? 뭐. 존나 소름이다.
거기 날 왜 데리고 왔는데? 아, 말해봐. 거기 날 왜 데리고 왔는데?
좋다며.
너 이런 식으로 돈 벌어?
아니, 아까는 샤이 누나 좋다며. 그래서 소개시켜준다 했잖아.
그래서 니가 지금 내 편 들었어? 니가 내 편 들었냐고.
아, 뭐 누구 편 들어. 아무 편도 아니었어. 외모지상주의 알아요? 외모지상주의에 나오는 그거 뭐야. 그 여자 편 있는데, 그거 뭐야. 그 사람도 머리 길고 막.
아우, 열받아. 미친년 아주. 택시비 좀 줘. 나 올 때 10만 원 주고 타고 왔거든.
아, 뒤지게 30만 원이요? 사우나 재워주자.
아까워? 10만 원이 아깝냐고.
아니, 무시해놓고 뭐.
야, 그럼 왔다 갔다 너 20만 원 들어. 택시비. 너 보러 왔다고 내가 처음부터 계속 얘기했잖아.
누가 보고 오래? 보러 오래요?
5만 원 줘. 내가 5만 원 붙여서 갈게. 집에. 5만 원 줘. 내가 5만 원 붙여서 갈게. 10만 원 주기 싫으면.
무시했잖아. 무시한 얘한테 그렇게 돈 받고 싶어?
아, 알았어. 아, 주지 마, 주지 마. 아, 꺼지라고. 가. 야, 내가 너라면, 야, 10만 원 들여서 왔다라면, 야, 주겠다. 갈 때 그 차비만큼 주겠다, 인간적으로.
아니, 줄 수 있는데.
아, 그러니까 인간적으로 얘기하는 거야.
아, 나 줄 수 있는데.
지금 집에 가야 되는데.
아, 제가 부른 게 아니라 이 누나가 저 보고 싶다고 뭐 택시 타고 왔대요.
그래, 10만 원 들여서 왔어. 그래갖고 갈라니까 돈이 좀 차비가 너무 많이 들어서 너한테 야, 10만 원 주기 싫다 해서 내가 5만 원 달라고 했잖아. 나 나머지 내가 보태서 간다고. 야, 가라고 빨리 꺼져. 알았어.
돈 맡겨놨냐고 주지 마세요.
잃어버려.
저분 분명히 또 어디서 저러실 겁니다. 자기가 와놓고 어디서 큰 소리야. 제발 조용히 지가 꺼졌으면 미음치읓.
모르면 입 좀 닥치고 계세요. 얼굴 까고 얘기해. 알았지?
아, 줄 수 있어. 돈이 아까운 게 아니고 또
주지 말라고. 아, 가라고 그냥. 아이, 됐어.
기분 좋게 그렇게 해야.
야, 내가 뭘 네가 기분 나쁘게 했지. 내가 너한테 뭘 기분 나쁘게 했어.
그래도.
너 부천에서 내 눈에 띄기만 해봐라. 아주 너. 그딴 식으로 하지 마. 어? 가면 쓰고 하지 마. 인생 그딴 식으로 살지 말라고. 돈을 떠나서 얘기하는 거야.
사람 열받게 하면서 돈 뜯으려고 하는 거예요.
돈을 떠나서. 아, 시끄러.
중검씨 그러니까 제발 그거에 휘둘리지 마세요.
야, 시끄러. 건물 없이 말하지 마. 머리냐나.
저거 한두 번 아닌 게 보이네요. 저 여자 많이 해봤네.
너 나한테, 야, 너 나에서 모르면 가만히 입 닥치고 있어. 알았지? 가, 너. 너 부천에 내 눈에 띄기만 해봐, 너 아주. 진짜야.
아, 왜 협박을 하세요?
협박이 아니라 재수 없으니까 돈을 떠나서 얘기를 하는 거야. 아, 꺼져! 가라고, 씨발로만. 넌 죽었어. 쌍새끼 아주.
아, 택시 잡아줄게.
아, 돈 줘, 개새끼야, 그럼.
아, 택시를 잡아준다고. 자동결제라고 이거.
아, 됐어, 꺼져.
자동결제라고요.
아, 됐어, 꺼져.
돈 맡겨놨냐고 이 할머니야 노망 들었나.
사세요.
돈 주지 말라고요 중검씨. 제발 저 할망구 돈 뜯으려고 온 듯.
야, 내가 왜 돈을 뜯어? 돈이 많은데. 걔 족같은 년아. 병신 같은 년. 너 내가 누군지 알고 말하냐, 년아? 싸가지 없는 년이.
누군데요?
아, 시끄러, 개새끼야. 너 꺼져, 씨발로마. 꺼지라고. 아, 꺼져!
노망난다, 씨. 노망났어요?
아, 부셔버린다.
억울해.
꺼져! 씨. 안 꺼져! 그딴 식으로 돈 벌지 마, 이 개새끼야. 아, 부셔버전에, 씨발로마. 꺼져, 개새끼야. 돈 많이 버세요. 건물 사세요, 씨발로마. 개새끼 확 부셔버릴 겁니다, 이 씨발로마 아주 그냥. 까불어, 계속? 어?
개 같은 새끼가 어디서 씨발 구걸해서 돈 버는 주제에 씨발놈아. 야, 건물 사, 이 개새끼야! 어?
아니, 돈 바라고 온 게 아니라며요. 그냥 저 보고 싶어서 왔다며요.
그래! 야, 그래서 야, 갈래니까 야, 택시비가 너무 너무 비싼 거야. 그래서 얘기했어.
아, 그러니까 내가 잡아준다고요, 택시를.
아, 됐다니까?
제가 직접 잡아준다고요, 자동결제로.
됐어.
아, 이게 뭔 논리야?
아, 됐어, 됐어. 주지 말고 부자 건물 사세요. 구걸해서 돈 쳐벌잖아, 너. 아니야? 직장도 없는 주제에 무슨 말이 많아, 씨발. 씨 잘났댄다? 너 직장 있냐? 너 학교는 어리 나왔냐?
유튜브.
학교 어리 나왔어? 너 대학교도 안 나왔지?
국민학교. 지금 당신도 나한테 구걸하잖아. 뭐가 다른 거야?
야,
뭐가 다른 거야?
됐다고 꺼지라고 했잖아. 뭘 구걸해. 내가 너한테 달라고 해. 야, 그래서 너 오는 여자들한테 넌 돈 다 주더라?
지금 협박하잖아.
일산인가 뭐 사는 여자한테 오지도 않았는데 택시 붙이더라? 그게 구걸이야. 내가 구걸이 아니라 이게 구걸이야? 네가 사람한테 구걸이나 하지 마. 미친 새끼야. 내가 소문 다 퍼뜨릴 거야. 너 인성을, 이 개새끼야. 너 보러 온 사람한테 그딴 식으로 하냐? 그래서 헬파티 나게 해서 좋았어? 너 양심 있냐? 계속 네 인성 감춰봐 그렇게. 너 내가 소문 다 낼 거야, 개새끼야. 이 싸가지 없는 새끼야. 착한 척을 존나게 하지 아주 그냥. 그렇게 해서 돈 구걸해서 인심 얻으니까 좋으냐 개새끼야. 너 인성을 야. 너 인성 나는 오늘 봤거든. 네 인성 어떤 새끼인지? 돈 안 줘도 되니까 꺼져 이 그지 새끼야. 이 땅끄지야. 구걸해서 계속 돈 벌고 사세요. 아유, 직장도 없는 씨 말이나.
아, 누나 줄게요, 일로 와. 준다고.
야, 그럼 내가 5만 원 받아 거기까지 가야 돼? 한 시간에 10,000원이 어딨어 이 사람아. 아, 갖고 와. 알았으니까 5만 원. 한 시간에 10,000원씩 갖고 와.
오라고! 오라고!
아, 갖고 와 네가. 아, 더럽게 씨발. 아,
누나가 나 그냥 보고 싶어서 왔다며.
갖고 오라고.
근데 왜 이제 와서 갑자기 그러는 거야?
아, 갖고 와. 너 10만 원에서 5만 원 깎았으니까 갖고 와. 입 닥치고 갖고 오라고. 미련한테 20만 원 받아야 돼. 아, 갖고 오라고. 알았으니까 5만 원 갖고 오세요.